이렇게 앞전 거래량 여기도 잘 봐요. 십 분봉인데 어떻게 종가가 뭐다? 만 천 원이죠. 잘 봐요. 만 천 원. 뒤에가 뭐다? 지금 종가가 지금 뭐다? 현재 지금 종가 기준이 지금 뭐다? 만 구백 원. 여기 뭐다? 만 천 원. 백 원 모자라죠. 그래서 어떻게 거래대금이 어떻게 양봉, 음봉이 차이 나는 거예요. 이걸 뚫으면 어떻게 여기 야가 양봉을 바뀌어요. 그러면 양봉이 바뀌면서 어떻게 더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. 거래대금이 어떻게? 거래대금 매매 기법이 양봉, 음봉 매매 기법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. 이해가시겠죠? 저는 어떻게 대덕전자 아까 전에 여러분 고점에서 수익실현 짠 하잖아요. 여러분 하, 좀 설명을 제가 또 드려야 되나? 예, 보이시죠? 여러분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? 보이시죠? 제가 수익 실현 구간 보이시죠? 저는 이게 만 천이백 원의 수익 실현 하잖아요. 정확한 타점에. 여러분들 이게 가능해야 된다고요. 이해가십니까? 네, 여기까지 하고 어떻게 좋아요 구독 빵빵 눌러주세요. 좀 여러분 좋아요 구독 빵빵 하트 빵빵. 대덕전자 화이팅!